사글! 사지!
럽자! 이제 왔구나. 근데 왜 이렇게 그동안 어디 갔다 왔어? 그래도 많이 기다렸잖아.
미안해, 사글아. 왜냐면 아까, 그전에 왜냐 그동안 많이 안 온 이유는 계속 안 온 이유 말이야. 그 아딸 때문에 진짜 미치겠어.
뭐야, 또 아딸을 만난 거야?
근데 그 만난 게 아니야. 그 녀석은 그 바젤 녀석이 만나러 왔어.
뭐? 바셀 대장을 만났다고?
바젤 녀석은 짠 동료를 그 아까보다 더 새로운 동료, 새로운 악당 동료 만나기 때문에 난 깜짝 놀고 말았어.
정말로 럽자?
그래서 지금은 우리 이겼어.
정말 네가 해냈다고? 네가 그 종려 뭐였더라? 새로운 악당 동료를 만나고 새로운 악당 동료를 물론 해치지 말고 너는 럽자 친구들은 넌 이기다 맞습니까?
맞아, 사글아. 우리 럽자 동료들은 우리 이겼어.
정말이야, 럽자? 럽자! 그리고 친구들 대단한데?
우리 뭐 한에게 사냥이 덕분에 힘낸 거잖아. 그래도 우리도 내가 이겼지.
와, 정말 그랬구나. 일단 아무튼 럽자 잘 왔어. 많이 보고 싶었어, 럽자. 그리고 친구들 진진, 순이, 미키, 헬레비즘, 경찰, 프랑켄, 그리고 럽자.
그래, 사글아.
럽자 친구들 드디어 오셨구나.
헌재 선생님!
그래요. 많이 기다렸다, 럽자. 그리고 친구들 그동안 많이 오래 기다렸어. 왜 이렇게 늦게 왔냐?
아, 그 뭐때 아따 동료 만나기 때문에 그 아따님 만나러 갔었어요.
뭐? 악단들 만나러 갔다고? 그래도 그 악단들은 럽자 악단을 그 악단은 악단 돈을 치고 럽자 친구들은 우리도 이겼어요. 정말 네가 럽자 친구들 내가 이기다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, 헌재 선생님.
와, 정말 대단한데 럽자.
아이, 뭐 그렇게 이게 친자들 그렇게들 진짜 맞았지. 정말 기분 좋네요.
자자, 일단 아니니까 이제 뭐를 다시 지켜야지.
아, 참 그랬었죠? 좋아, 얘들아. 이제 오늘도 열심히, 오늘도 열심히 뭐라고 왔으니까 이제 다시 뭐를 열심히 지켜볼까?
그래, 럽자. 그래, 뭐라 파기 안 되니까 열심히 지켜야지. 그래.
저분은 이만 가보겠습니다.
그래, 럽자. 그래, 친구들.
가자, 얘들아.
괜찮아? 나 너무 뿐이야. 가자, 미키, 진진. 가자, 미키야.
어.
좋아. 이제 뭐를 절대로 파기지 않게 열심히 지켜보자. 예.
일단은 뭐라 문제 없으니까 이제 계속 지키면 될 거야. 사지야. 그러겠네. 가자. 사지야. 어제 최대하게 심차게 모라를 지켜, 아무튼 심차게 이 모라를 제일 지켜보자. 사지야. 그래, 알았어. 아무튼 심차게 모라를 열심히 지켜보자. 가자, 사지야. 그래야지.
와, 정말 진짜 모라가 왔으니까 좀 깊어졌어.
어, 나도.
좋아, 오늘도 힘차게 모라를 이제 지켜볼 거나.
어, 그래야지.
가자. 이제 다시 모라를 지키러 출발하자.
그래야지. 괜찮아? 어, 나 괜찮아. 멀쩡하니까.
오늘도 열심히도 힘차게 모라를 열심히 지켜보잖아. 얘들아, 모라 지키고 준비됐지?
아!
좋아. 그럼 어디 다시 모라 지키러 시작해볼까?
그래야지.
좋아. 그럼 모라 지키기 시작!
아! 래삐야! 래삐야! 너 어디 있니? 래삐야! 래삐야, 어딨어? 래삐야!